Yeah, yeah. Uh-huh. One, two, three, let's go. Yeah. Yeah. 오늘은 불타는 Friday night 얘기를 만들래 오늘 밤.
Hold on.
Jump. Yeah.
Come on. 예, 박수 주세요. 아, 아니 다이나믹 듀오 형님들, 아 여긴 어쩐 일이세요?
아니 여기 지금 코러스 죽이는 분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섭외하러 왔어요.
잘 찾아주셨습니다. 찾아오는 가수마다 떡상 시켜주는 스타 제조기 코러스계 아이돌 황태와 양미리.
이건 슬픈 자기소개서 친구들아 singing together 돌아와줘 뜨거운
손머리 위로.
Yeah.
예.
It's so wonderful.
고.
안녕하세요, 우리 코러스 매직 유랑단 한많은 발동학생 코러스 해보세 세세 안녕하세요.
황태야 양미리, 자 앞으로 모실게요.
아유, 무대에서 개밥 쉰내가 그냥.
아.
살살하자고 황태야.
아, 왜 그래?
냄새가 너무 나죠.
자, 인사 나누세요.
아, 예, 누구죠?
호레비 냄새가 그냥.
이분들은?
아니요, 저희는요.
예, 저희 다이나믹 듀오입니다.
팀 이름이 뭐예요? 다래끼 듀오요? 눈가리가 좀 많이 안 부었는데? 눈가리 뭐야? 눈가리 이거 눈가리라 가야지 무슨 뭐 뭐라 그래? 눈, 눈 괜찮은데?
와, 프로 세구나 이거.
아, 아니 누구 이름 어떻게 돼요?
저는 개코고
저는 최자예요.
네.
예.
티몬과 품바요? 이쪽이 티몬이고 품바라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개코.
잘 안 들리네. 예. 예.
그리고 최자.
보첸과 브루노요? 뭐라는 거죠?
아니, 아니고
개코와
예.
최자.
노사연과 이무송이요?
제가 이무송이야?
뭐라는 거죠?
내 노사연이야?
전혀 안 들리는데?
전혀 모르겠네.
다시 말해 뭐라는 거예요?
개코.
허재,
최자.
강동희. 허재와 강동희라는 얘기예요? 생각보다 키가 많이 줄었네.
전혀 모르겠어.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랩 듀오 형님들 아니야.
아 그래 래퍼야?
아 래퍼셔.
어 근데 래퍼가 뭐? 아 참.
아, 랩은 좀 힘들어서 단가가 좀 센데.
그러니까 말이야.
아, 그래?
어.
아니, 워낙에 다 맞출 수 있다고 들어가지고 장르 구애받지 않고
아, 그렇지.
그거는 뭐 당연하긴 한데.
죽은 노래도 다 살려낸다고.
아우.
대가리가 누구지?
아 대가리 당신 대가리요?
대가리가 접니다.
아 리더예요?
대가리야?
그 옆에 사람 당신이 잔발이고.
몸통 잔발입니다 제가.
어, 반갑습니다.
아유 저 다이내믹 듀오 잔발이 최자입니다.
사이코러스 잔발이야. 근데 손에 땀이 좀 많은 거 보니까 잔잔발인데 긴장을 잔뜩 했네.
자기들끼리 뭐 나눴네. 어, 좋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이분들 뭐 코러스 넣어달라고 해서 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코러스 좀 넣어드렸으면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아 곡이 있어요, 당신들?
곡이 저희 노래 아니 곡이 많은데.
노래가 있나?
네.
아 많다고요?
곡이 너무 많은데 프라이머리 걸 피처링한 노래인데 진짜로 유명해서 노래가
네, 네, 프라이머리랑 같이 한 노래. 음.
네.
제목이 뭔데요?
자니.
야.
그 한번 맞춰보기 좋을 것 같아서
무슨 금시초문이야.
들어보면 알아요.
예, 예.
아 거기다 코러스 넣으라고. 한번 제가 쓱 넣어드릴게요.
자니에다가 맛배기로다가 자니 음악 주세요.
테스트니까 잘해야 돼요.
예.
여보세요?
뭐 이 새끼야?
야, 동훈아.
왜?
나와.
네가 그지야.
어, 개또랑 같이 있어 지금.
개국에 여자 없으면 술 안 먹잖아. 여자 있어?
아, 그냥 우리끼리 소주나 한잔 하지 뭐 소박하게.
에이, 그럼 안 가지. 블루클럽이나 가.
클럽?
그래.
에이, 너 가면 또 잠들 거잖아.
야, 그럼 두피 마사지 했는데 잠이 안 되는 그지야?
일 끝나서 친구들과 앉아 내일은 노는 토요일이니까
지평 막걸리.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밤.
어, 일 얘기 사는 얘기 재미난 얘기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이밤 술 기분이 올라오니
얘기야 가자. 방만 나를 믿어봐. 초밥 니 길이
놈들끼린 결국엔 여자 얘기 저쪽에서 서로의 전화길 꺼내
꼬셔봐라. 내가 갔다 올게요. 저기요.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번호 좀 불러주세요.
뒤져보지.
아이, 경찰을 왜 부르세요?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바퀴야 뜬금없는 문자를 돌려보지 난 어떻게 볼까란 뜻 아니야.
이은 파이어! 뜬금없이 하겐다즈에서 아이스크림 보냈더라. 언급해줘서 보내준 것 같은데.
그냥 심심해서 그래.
그렇다고 또 우리가 언급하겠어?
외로워서 그래.
반포 자이가 내려와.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낙낙하자, 낙낙.
야, 좋아, 좋아.
엠포제이.
살려.
어, 야, 완벽한 코러스. 야, 황태야, 얘네들 랩 어땠니?
별론데? 얘네들은 랩을 할 때 킹크랩 키토산을 전혀 쓰고 있질 않아.
잘 들어.
아니,
당신은 이런 식으로 랩하잖아요. 쇼미더머니 가서 그냥 불구덩이 그냥 빠진다고.
백 퍼센트야.
어림없어요. 예?
아니 최고인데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고딩 래퍼도 안 될걸.
아니 무슨 자격?
잠깐만, 이 자식 건방지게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어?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
아니 지금 누구 앞이라고 지금.
어쭈, 막 주머니가 있다고 막 우리 앞에서 이제 넣네.
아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자동으로 들어가네 이게.
어?
아, 나 진짜 이거.
아니 근데 무슨 자격으로 우리를 랩을 평가하시는 거예요?
그죠? 다, 무슨 자격
예?
그래.
랩도 잘 모르시는 것
뭐
예, 랩에
같은데.
무슨 랩에 대해서 아니야.
대해서 아는 거야 뭐야? 예.
당신들 지금 우리 디스하는 거야? 어?
뭐야?
야, 안 되겠다, 황태야.
왜 왜?
나 지금 이 기분 나 안 됐어. 나 이 자식들 디스해야겠어.
아, 형 괜찮겠어?
나, 나 지금 막 가사 막 도니까
디스?
아, 형 얘네 질질 짜면 어떡해?
니네 다 내가 찍겠어. 이봐요.
디스?
저기 컨트롤 비트
아이 진짜.
어?
켜!
아 이거 빡치네.
뭐야?
요! 뭐 네가 뭐 개코?
어?
뭐 호랑마코가 뭐 나를 디스해? 오케이. 야, 보여준다. 요! 어! 난 핸들이 고장 난 에이톤 트럭. 내 인생은 언제나 빅닥선. 세상에는 학교 입학전. 나는 꿈이란 꽃을 인정한 해적선. 예! 후! 찢었다. 잘 들었어요 내 가사? 완벽하지?
이 노래 그러니까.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가사인데.
이 노래 우리 노래잖아요.
우리 고백이잖아.
뭔 소리야?
고백 노래 가사 똑같은 건데 우리
어.
이거 우리 일당백이란 노래예요 이 사람들아.
노래인데.
무슨 고백 같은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일당백이 뭐야?
이분들 자기네 거라고 자꾸 우기는데 아, 의심 많으면 가세요.
와, 한번 들어보고 싶어. 다음 한 번 정도
뭐를?
그래.
진짜 우리 같이 할 수 있는 걸 해보고 싶거든요.
아니 당신들 뭐 지금 우리 우리 만나가지고 한 일, 이십 더 벌어야 된단 말이야.
아니 정말 이상한데 여기 같이 한번 난리가 나.
아니 우리가 돈을 지불해야 되는 거잖아. 이거 코러스 받고.
당연한 거죠.
도, 당연한 소리지. 우리가 너네한테 돈을 주겠어?
다 들고 왔어.
이봐 허재 씨 잘 들어요.
코인 받아요 코인?
아니 이 양반 양아치네.
코인을 받는다고?
가상화폐를 준다고?
코인으로 드릴게요.
가상으로 다 받긴 하자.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받아드립니다.
그래, 받아줘.
한 곡 더 해드릴게요. 어떤 곡 해드릴까요?
그러면 저희 노래 중에 출첵이란 노래.
아, 몰라요. 그런 거.
몰라?
예.
가자. 출첵을 왜 몰라?
이봐요, 이봐요.
알죠 출첵.
아이 너무 잘 알지.
아니, 출첵은 진짜 들어보면 다 알아요.
다 알 텐데.
알아요.
유명한 곡이라니까.
아예 모른다고. 아예. 잘 들어요.
어.
당신의 그 출첵 얼추 알아.
어.
얼추.
얼추?
거기 뭐 조금 뭐 누가 부르지 않아요 노래를?
어 나얼.
그건 뭐지?
얼.
어? 어? 뭐야 그 사람 몰라. 우리 티가 아유 그 사람 유명하지가 않아요.
아예 아예 몰라.
이 바닥에서는 그 사람 유명하지 않습니다.
나 나얼이 안 유명해요?
안 유명하지. 여기서는 여기서는 어제 씨알도 안 먹혀요.
어디 뭐 동굴에
네, 그 사람 말고 저희가 여기 씨제이에서 고급 인력 제가 붙여줄게요.
살고 계신
오.
그 사람 붙여가지고 한번 하자고요.
피처링이 들어오신다고?
그럼 들어오죠. 여기 씨제이예요, 씨제이.
그 나얼 씨 파트를 하실 분이 있다면.
당연하죠. 그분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불안한데.
아 근데
불안할 필요 없어.
아, 일단 믿고 한번 가보시죠. 네, 믿고.
가보자고. 자, 황태야.
네. 자, 준비해 주시고 음악 주세요.
오늘 사이코러스의 다래끼 듀오가 출석했습니다.
형님 잠깐 근데 음악이 이게 뭡니까?
감히 사이코러스의 야시장 여짠스 음악을 가져와. 이런 와리가리. 음악은 푼돈 벌 때 쓰는 게 아니더냐. 이 자식들 푼돈 벌어서 빌딩 세우려고 걱정했구나.
니네 빌딩 세우면
일 층 커피숍은 우리가 찍고.
Yeah! 놀 때 잘 못 노는 사람도 캐는 사람 You know.
Hey.
오늘은 신나게 놉시다.
Hey, say 출첵.
국어책 수학책 댕댕이랑 산책.
출첵. 출첵.
술 좀 먹고 출첵.
출석. 책. 우리의 일주일의 호발수목 가득 쌓인 너무 때문에 실점 없어졌어 입술이 또 텄어 얼굴 위에 그어진 전쟁 같은 삶 때문에 거울에 비친 우린 수척해.
개빡쳐. 라떼다. 좀 못해. 에마보이.
오늘은 해가 떨어졌으니 전화기를 꺼 모두 여기를 출석.
혼책.
일자리 구하기는 저 하늘에 가족들의 기대치는 오늘도 미끄러진 백조 백수들에게는 휴식마저 자 잊자 오늘 밤만은 만들자 우리만의 추억이란 작품.
알바모. 나가주고. 킹왕짱. 아야.
이건 낭비가 아닌 재충전.
존나 좋아.
삶을 위한 생수전.
오늘은요 뒤로
중코 말아요 뒤로
쪽쪽이.
왼쪽 사람들
보국이요.
오른쪽 사람들.
한국이요.
어서 어서 여기 모여.
어 깜짝이야.
오늘만큼 free your mind baby. 오늘만큼 free your mind. 아 찾아 반가워. 어서 베이비 어서 여기 모여. 오늘만큼 free your mind baby. 오늘만큼 free your mind.
아따 피처링 좋다.
예, 지구를 들어버리겠다.
개소리.
당돌하게 거꾸로 물고 남을 섰던 우리 세상의 짐을 혼자 짊어진 듯 허리를 굽히며 쭉
엄청나게. 널 좋아해.
이 사회가 원하는 건 기준 높은 수치에 판매 오늘만큼 우린 반역 수석책
건달형님. 엉터리 왔어요. 자기들 어떻게 하지? 세기를 도망가자.
걱정해 그대 결정해. 오랜 시간 고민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에게 더 비즈니스맨. 그건 내 아내의 소리에 대한 disrespect. Just do it. 맘이 시키는 대로 내일 일은 내일 고민해 놀아 맘대로. 눈치 보면서 꿈을 대지 마요. 그러다가 오늘 밤도 공실이니까.
오늘 사이코러스 무대에 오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육 개월 전부터 너무 오랜 감사하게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소리 외쳐 소개하겠습니다. 오세요.
여기 모여 baby. 아, thank you. 아, 사이코러스 thank you.
장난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듀오를 하나만 뽑으란다면 모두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분이죠. 듀오 중에 듀오, 결혼의 듀오. 한 번 빠지면 헤어날 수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모두를 홀리게 만들죠. 다이너다 비트코인. 하우.
출첵.
왼쪽 사람들, 오른쪽 사람들.
Check it out. 소리 질러.
예!